시작이라 그런 제목으로 은혜 나눕니다. 행복 찾기, 행복론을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주로 결혼식장 가면 99%가 행복한 인생, 행복한 가족, 행복하게 살아달라고 이렇게 주례사를 다들 합니다. 왜 그러냐까 다른 얘기 아무리 해도 별 소용이 없고 또 신랑 신부들이 긴장 상태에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 주례사 얘기를 듣는 사람이 별 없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있는 부모 형제라든지 각각 이런 사람들은 주례사 얘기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 또 확실히 기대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주례는 아닙니다만 30대 초반에 어떤 우리 거래처에 있는 사람이 아주 유능한 사람인데 집안이 튼튼해서 개성제지라는 제지회사 조카가 부산에서 이렇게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사회를 이렇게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전에 뭐 얘기도 없었고 준비도 없었고 이렇게 대뜸 보니까 그날 축하하러 갔더만 이 사회를 딱 시켜놨어요. 그래서 얼굴이 벌게 해가지고 막 험당부가 되고 가슴도 콩이락콩이락 뛰고 무슨 <laughs> 말을 해야 될지 30대 초반인데 한 번도 뭐 그런 적이 없었는데 아 이게 뭐 어쩌면 좋겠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이고 막 그래도 뭐 시작이 됐으니 해봐야 된다. 배짱을 가지고 나가서 이 사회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사회를 잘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쓴 자리가 뭐 다리가 어떻게 바로 섰는지 뭐 벌렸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가시를 모르겠더라고 사실상. 그래서 다 마쳐보니까 그 중에 몇 사람 제가 아주 가까운 분 몇 분이 다 교회 나가는 분이 있어요. 그는 저는 그때 그 당시만 교회도 안 나갈 때래 이렇게. 오늘 사회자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해왔더라. 밥을 먹으면서 누가 사회를 하고 무슨 좋은 말을 하고 이런 생각을 기대해왔더래. 그래서 뭐 그때는 나이가 젊고 어리고 뭐 여유가 없어서 그럼 내 사회가 만족했습니까? 못 만족했습니까? 그런 얘기도 물어보지도 못하고 뭐 홍당무가 되어서 막 그런갑다 하고 넘어갔어요. 이렇게. 지금도 근 40년이 가까이 되어도 그 생각을 항상 합니다. 이렇게 단에 서면 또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또 설교를 하면서 내가 진정으로 오늘 설교 말씀에 비해 가지고 한 60% 정도는 생활의 실천을 가지고 했는지, 그렇지 않으면 내게 강화를 받았는지, 내 자신에게 만족했는지, 또 교인들에게 소망을 주었는지, 기쁨을 주었는지, 엔돌핀가 돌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었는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쭉 제가 걸어온 길을 더듬어서 이렇게 조그마한 안내선을 만들고 또 상벌, 대통령 상을 제가 한 두세 번 받았어요. 상벌도 있고 또 한국 지도자 또 이랄까 이런 상도 받고 이렇게 쭉 한 8가지 받았어요. 하고 밑에 이 약력을 하나 이렇게 했어요. 그걸 호주머니에 품고 마침 걸어가는데 우리 가깝게는 문인동 가깝게는 어떤 목사님이 대신동 있을 때 가까이 있는 교회에 있었는데 그분을 우연히 만났어요. 목사님, 목사님 부르더라고. 앞에 커피숍에 나오더라고. 제가 기아차 타고 이러고. 그래서 만나서 아이고 무조건 끌고 이 사람 얌전한 사람인데 그날 따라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자 하더라고. 같이 있을 때도 커피 못하고 그 전에 함안에 가서 아라로교회 정필도 목사님 모시고 오실 때 이분이 기도를 했는데 그때도 대도 못했는데 그래서 이리 하면 내가 이제 이 원로 목사로 이렇게 은퇴 목사로 지금 19일 날 기획해서 와 줄려냐 하니까 꼭 목사님 오라고 하면 오겠는데 믿습니까? 묻더라고. 주일날 4시라 하니까 이 고개를 짤뚝짤뚝 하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후회하는 일이 많고 목회자로서 남들 사지 못한 이런 허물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분이 크게 칭찬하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어요. 목사님 제 부러웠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들 못한 것 이 초반에부터 목사님이 등장해서 해왔던 일들을 생각해보면 아무도 누구도 그 흉내낼 수 없는 이런 일을 대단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자기들 친구들은 항상 그런 얘기를 가끔 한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많은 위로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행복론 하면 초콜릿처럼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희망과 꿈을 가지고 살아오는 것이 이 행복론입니다. 행복론. 그래서 그 유명한 프랑스의 수학자인 이 파스칼은 이 행복론은 두려움과 이 평강에 있는 것이 행복의 근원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은 우리 인생에 살아가면서 목적이 이 행복을 찾기 위해서 이 행복이 어떤 것인지 괴물인지 좋은 것인지 기쁜 것인지 즐거운 것인지 모르고 무작정 인생들이 찾아가는 것이 이 행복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이 시골에 살면서 농사일에 근태를 여기서 행복을 찾아서 저 대도시에 나와서 죽도록 고생합니다. 이것저것 해도 안 되고 고생하고 고생해서 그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서 헤맸더니 자기 고향에 우어처럼 내려가서 고향 이 문전 앞에서 앉아서 마루에 앉아서 쳐다보니까 그 달콤한 행복의 파랑새는 자기 전기줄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이농을 생각하고 고향에 내려와서 진정한 인생의 행복을 찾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젊은이는 그 당시에 한창 우리 어릴 때도 봅니까, 나이 많은 사람, 젊은 사람들, 그 당시에 공장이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대도시에 올라와도 별 볼일이 없었고, 최고 올라오면 고무줄 공장 몇 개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주로 시골에서 저 산에 높은 산에 올라가서 장작을 팬다든지 나무를 이렇게 갈비 나무를 이렇게 캐가지고 나무를 시장에서 파는 나무 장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나무를 진득 하고 내려와도 피곤해서 잠깐 휴식을 하면서 이 바재기입니까? 바재기에다 나무를 저득 실어놓고 하다가 꼬박 잠을 잤어요. 그리고 꿈속에서 이런 꿈을 꿨습니다. 이 나무를 팔아가지고 돼지 새끼를 한 마리 샀어. 또 10마리가 놓고 10마리가 20마리, 30마리, 100마리가 됐어요. 이렇게. 그 동네에서 자기가 사모하고 좋아하는 아가씨와 짝지어서 결혼을 해갖고 아들을 이남 이녀를 놓고 이들이 앞으로 출세해가지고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선생으로, 어떤 사람은 장사꾼으로, 어떤 사람은 농부로, 어떤 사람을 이렇게 해서 크게 출세해서 이 달콤한 행복을 꾸는데 꼬박꼬박 이 자기가 짊어지고 왔던 우리 예? 나무 잎이 찌부득하면서 탁 깨다 보니까 <laughs> 꿈을 깨다 보니까 꿈이었더래, 꿈. 이 꿈은 아름답기도 하고 어떤 때는 흉악하기도 합니다만은 우리 인생에게는 꿈과 꿈이란 것은 이 기독교에서 백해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정신학자, 분석학자도 그런 얘기를 확실히 합니다. 요즘 보니까 TV 켜보니까 정신복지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꿈은 일장춘몽이라는 거예요. 꿈은 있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집착하고 평소 때 일어났던 일, 내 어렸을 때 충격을 받았던 일, 기쁜 일, 즐거웠던 일들이 항상 돌이키고 돌이키고 리바이벌 하면서 살아갑니다. 집착했던 일들이 집중적인 산물이 표현되는 게 꿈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오늘 꿈자리가 살았느니, 좋은 꿈을 꾸느니, 로또를 사느니 이런 행편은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우리는 꿈은 물어쳐야 돼요. 꿈도 어떻게 보면 믿음 신앙생활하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이런 꿈은 깔끔하게 뿌리쳐야 돼요. 꿈에 마달려 있으면 꿈이 우상이 되고 꿈이 신이 되고 꿈이 자기를 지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들도 우리 믿음의 사람은 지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비우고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능력 받고 충만받고 이래서 항상 말씀으로 이렇게 엔돌핀이 돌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가졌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최근에 이 OECD라는 선진국을 말합니다. 34개의 국가 중에서 행복의 지수가 우리 한국에서 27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들 어린아이들에게 행복지수는 빵점이에요. 빵점.
어른이 되는데 요즘 부모님들 참 잘해줍니다만 그래도 빵점입니다. 이렇게. 우리 21세부터 40, 64세까지, 65세까지 조사를 해보니까 학벌은 세계에서 제1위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률이 세계에서 제2위입니다. 좋은 부분도 많습니다만 진정한 한국 사람은 이 행복에 대해서 가치관을 잘 알지 못하고 행복이 어디서 오면 어떤 것이 행복인지 자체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미개인에 불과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심지어는 이 OECD에 참가도 할 수, 꿈도 꿀 수 없는 저 필리핀이라든지 저 아프리카인 사람들이 월등하게 행복 지수가 이렇게 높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행복은 찾아야 합니다. 행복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돈 버는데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떤 면은 신앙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기술. 테크닉이라는 테크닉. 테크닉이라는 것은 기술을 말하는데 연구를 해야 된다. 연구를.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 관심. 관심 없이 우연히 닥쳐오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을 해서 알아야 면전하고 모르면 면전할 수 없어요. 대통령도 알아야 되고 요즘 대통령 해먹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이게. 목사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신이 없어 목사할 수 없어요. 예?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좋고 기도의 원리를 찾고 근원을 찾고 기도에 대한 진리를 찾아야만 기도가 이렇게 잘 응답받고 축복받고 은혜받는 그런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계를 보더라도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이 불행의 길을 걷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은 똑같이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공 따로 있고 불행 따로 있고 또 행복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이런 제목을 제가 맡아봤습니다. 철학자 중에서 에피쿠로스라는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는 행복하는 것은 필요한 모든 것을 얻는 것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행복한 것을 얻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 산을 넘고 물을 넘고 고난을 견뎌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어떻게 말하면 정성을 들여야 이 행복을 찾는 것이 우연히 이렇게 닥쳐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옛날 삼화공업 우리 부산에서 제1류 기업이었습니다. 부사장을 했던 사람이 부도가 나서 교도소로 갔는데 그 평소 때 그리 친한 친구들이 이렇게 참 자기들 경제적으로도 많이 도와주고 또 좋아하고 동창회에서도 인정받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교도소 한 사람도 찾아온 사람이 없었어요. 물론 처음에 몇 번 왔다 갔다 한 사람. 근데 자기 아내가 끈질기게 한 번도 하루 빠짐없이 6개월 동안을 교도소를 자주 방문하면서 자기가 처음에는 그럴싸하게 생각해서 부부니까 부부니까 차츰차츰 생각이 들어서 내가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해준가를 이렇게 조사를 해봤대요. 이렇게.
아무것도 해줄 것 없고 짜증스럽고 고함 지르고 이렇게 목에 힘주고 아내를 심지어는 식물처럼 생각하고 무시하고 그런 뜻으로 생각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제 후회를 하기 시작해요. 이제 모든 징역 형기가 닥쳐와서 이제 출소할 때 나는 어떻게 하면 사회에 나가면 우리 아내가 죽으면서 당신 때문에 정말 나는 행복했었다는 이 소리 하나는 듣고 싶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벤트를 하기 시작해요. 하루에 한 가지씩 이벤트를 아내가 기뻐하는 일을 찾아서 생일을 기억하고 옷을 기억하고 또 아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찾아서 이렇게 자꾸 연구를 연구하니까 이 아내가 만족하고 진짜 행복을 길을 이렇게 찾게 됐다. 이 행복이라는 그저 오는 것이 아니고 얻어내는 것이고 찾는 것이고 부단한 노력에 의해서 대가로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이 행복은 우리에게 열심히 노력하지 않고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암 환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죽음 직전에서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명예가 필요하겠습니까? 오직 그들에게 생명뿐이에요. 이 생명을 어떻게 주시고 어떻게 생명을 보존하느냐, 이 생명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며 이 생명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 있는지를 한번 깊이 생각해야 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생명, 인권이 제일 밑바닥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인권을 생각해서 생명을 말하는 생명. 최우선적인 인간에게는 기본적인 권리가 인권이에요. 인권, 인권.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 기독교에서 제1로 보는 것은 생명이에요, 생명. 얼마 전에 제가 잡지차에 보니 우리 한국에서 유수한 목사님 중에서 이 자경사상을 가지고 북한도 왔다 갔다 하고 대구하고 매일 일평생을 목사를 하면서 처음엔 중동교회 아주 종로에서 좋은 교회에 목사를 하셨다가 한 10여 년 하고 나와서 박정희 대통령 저항 이렇게 북한 관계 이런 것 때문에 교도소에 가 심심한 거 교도소 갔다는 분이 있어요. 그 집에서 가정부로 있던 사람이 그 목사님이 평소 때 가정에 돌아와서 어떻게 하느냐고 질문했어요. 이분 다른 말은 일체를 하지 않고 그 목사님은 우리 인간을 그렇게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그 집에 밑에서 옛날 말로 식모 아닙니까? 한 번도 식모라는 것을 느껴본 적이 없다. 존댓말을 한 번도 안 쓴 적이 없다. 자기 부인보다도 오히려 자기한테 아주 상냥하게, 아주 친절하게, 아주 인격적으로 하신 분이 그분이에요. 다른 말 할 필요가 없었어요. 뭐 국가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뭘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고 아주 적정한 말을 이렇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가 이분을 아주 칭찬했어요. 그 목사님도 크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 사회에서는 엄청나게 저항을 받고 사회에서는 비난받는 그런 목사인데 자기 가까워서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아, 이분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자기 몫을 하고 자기가 행복을 찾아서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 생각이라는 것은 일보의 차이, 한 가지 99가지 중에 한 가지 잘못하면 불행해지는 거예요. 이 100% 돼야만 행복하다는 거예요. 진짜 않습니다. 진짜. 성공한다고 명예를 가진다고 돈 있다고 능력 있다고 뭐 있다고 무조건 행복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삼성 프로젝트로 유명한 분입니다만 이름 뭐 창원 옆에 가면 그 큰 공장도 있어요. 카르타르 삼성 카르타르라는 큰 공장들인데 85세에 이혼을 했어요. 자식들이 모두 이혼에 환영을 했어요. 도장 다 동의했어요. 당당했어요. 그래가지고 2,500억을 이혼비를 주라고 했는데 이분이 재빠르게 해가지고 전부 다 사회에다가 기부를 해버렸어요. 아내한테 그것마저 안 준 거예요. 2,500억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85살 이혼하고 85살 이혼하고 이혼 소송비에 그걸 보상금으로 그래서 2,500억이 나오는데 이걸 재빠르게 재판 끝나고 나서 사회에 환원시켰어요. 그래서 여성들에게도 많은 이 비난을 이렇게 받았어요. 그 아내가 85세가 되는 아내가 하는 말이, 한 번도 그 회장님은 자기를 아내답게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이불 속에서 잠자는 것 이외에는 한 번도 자기를 인간적으로 대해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딸들도 모두 사위들도 이혼하라고 같이 동의를 해줬던 거 아닙니까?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어느 곳에 어느 곳에 가정이든 직장이든 사업이든 어느 곳이더라도 집착하는 곳이 있어야 되고, 그 집착은 한 군데 있어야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100가지는 잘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다 보면 많고 실수가 많고 자기가 문제가 많습니다만 그 중에 한 가지라도 이렇게 제대로 하는 것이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 한국 사람들은 욕심이 많습니다. 로또 복권이 세계 제일 잘 되는 게 우리 한국이래요. 심지어는 로또 복권 당첨되는데 어제 보니까 2천 몇백억이 지금 안 찾아간 사람 많더라고요. 그 우리 교회에다가 0.10%만 줬다가 하면 이 팔자 고치거든요. 욕심은 많은데 찾아볼 줄 몰라, 찾아갈 줄 몰라가지고, 이 저장고에 지금 주인이 없는 곳에 지금 입금을 시켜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우리 미소금융에서 5년 넘어가면 압수하거든요. 그 급에 적응해야지 우리가 5년까지 안 찾아가면 미소금융에서 찾아오려고 지금 생각 중이었습니다만.
로또병을 시작할 때 처음에 할 때 500원짜리만 먹어도 와 기분이 좋다고. 1,000원짜리 3,000원짜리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몇십억짜리 한 몇십억, 아니 10억짜리 한 뺑이라도 5천짜리가 시끄럽거든요. 그래도 만족하지 못한 것이 로또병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1등, 1등. 최도 1억 내지 몇백억짜리 이것만 노리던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 멕시코에 가면 저 산간벽지 안에 이 온천이 나오는데 한 군데는 온천이 나오고 한 군데는 냉각수가 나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멕시코에 관광 간다면 그곳을 꼭 가는데, 사람들 한 관광객 한 사람이 야, 이 동네 사는 사람은 제일 행복한 사람이다. 그때는 한 100년 전인데 냉장고니 이런 온수 버스 같은 것 없어가지고 주로 이 빨래를 할 때 뜨신 물에다 집어해가지고 온천물에 집어넣고 또 냉각수에 물을 헹군다 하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렇게 큰 칭찬을 했는데, 그 동네 사는 사람이 어떤 말을 했냐, 아, 온천도 좋고 냉각수도 좋은데 비누가 하나님 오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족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라도 모든 일에 만족해야 돼요. 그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보면서 조상 탓을 많이 한다 이렇게 말해요. 공부 못한 걸 하나님께 조상 탓을 많이 한다. 출세 못하고 돈 못 벌고 사회에서 인정 못 받은 사람이 조상 탓을 많이 한다 이렇게 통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속담에도 안 되는 거는 조상 탓이라고 해요. <laughs> 조상 탓. 핑계가 좋지 조상. 그런 성분을 가진 습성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첫 번째, 제가 믿는 사람이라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 이 설교라서 이런 얘기 아닙니다만 이 행복의 첫 조건은 하나님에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복의 근원 되시고 은혜가 주시고 능력 주시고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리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 신명기 33장 29절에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는 구원의 백성이에요. 구원의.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칼과 능력과 힘과 고난과 고통과 그 어떤 일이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항상 너와 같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너와 같이 붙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방패가 되게 하시고 칼이 되게 해주셨다. 그 이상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능력 받고 축복받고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왜 돈을 안 주느냐. 돈만 한 5억 정도 주면 되는데 이게 왜 하나님이 안 주느냐. 그래서 유명한 스페셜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돈이 들어가면 독약이라, 독약. 그런 말을 했어요. 독약.
교만해진다. 뻣뻣해지고 교만해진다. 교회 새벽기도 열심히 가더니 돈 들어가면 새벽기도 안 나오면 돼. 철야기도 열심히 하던 사람 돈 들어가면 철야기도 안 하면 돼. 주일날 성수 열심히 하던 사람이 주일 예배 대예배 보고 또 오후 예배 안 드리면 돼. 우리 부산에 이 중경 보러 한 1000명 내지 2000명 교회를 중경교회라고 부산에서 이렇게 합니다. 오후 예배 많이 가면 30명 나와요. 새벽기도 많이 가면 30명, 40명 나와요. 그 사람들은 다 부자교회거든요. 다 사회적 지위를 가져 있고 11조도 많이 가고 교회는 잘 됩니다. 엊그제 누가 뭐 이런 이야기 전해서 수영일 교회 얘기 나와가지고 한 번 주일에 예전에 한참 전성기 때 이 조영기 목사님 교회 순복음교회가 30억, 한 주간에 30억 더 나와요. 부산에서 몇 억이라 하면 엄청난 숫자예요. 호텔 사고 뭐 사고 뭐 지금 재단을 5개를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사단법인 만들고 무슨 만들고 그 돈을 보관하기 위해서 비영리 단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사단법인 재단법인 이렇게 5개를 만들었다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한 달에 뭐 수십억 들어오니까 잘 데가 없다는 거예요. 한 달에 뭐 100억, 200억짜리 되니까. 그 돈을 보관하기 위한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사단법인, 재단법인 이 피해갈 길을 이렇게 만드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되시고 복의 근원 되시고 행복의 기본 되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목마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껄떡거리고 엉망한 사람들에게, 슬픈 사람에게, 고통당하는 자에게, 우리들에게 행복의 근원을 뭘 줬습니까? 복음을 줬어요. 복음. 성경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먹고 마시면서 성경에 집착하면서 성경에서 목숨을 걸고 생명을 붙들고 성령을 붙들기 위해서 껄떡거리는 우리에게, 목마른 우리들에게, 고통당하는 우리들에게, 병들어 신음하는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는 거예요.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만나를 주셨고, 만나는 바로 예수님을 상징되고 말씀의 상징됩니다만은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가 만족해야 된다. 듣기 위해서 만족하고 축복받고 은혜 받는 영적 성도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배고파 목마르는 자, 껄떡이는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영원히 배고픔을 이기기 위해서 이 복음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행복을 찾는 겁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축복이요 은혜요 생명이요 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길이요 진리요 이것은 바로 행복의 길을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주셨다는 거예요. 모든 자에게, 가진 자와 갖지 않은 자, 그 모든 자에게 행복의 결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행복을 찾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돼요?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오늘 강의를 그래서 오늘 짧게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서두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감사로부터 행복이 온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감사는 우리가 여러 가지 감사한 조건을 많이 찾을 수 있죠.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가 보는 감사는 바로 진정한 감사의 복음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박국 3장 16절을 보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아니해도 내게 감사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감사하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감사하고 밭에 먹을 것이 없어도 감사하고 우리의 양이 없어도 감사하고 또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감사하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늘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믿음이라는데 신앙이라는데 기도라 하는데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기도도 중요하고 또 행동도 중요하고 무엇도 중요하지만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박국 선지자는 오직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디모데서 전서 4장 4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으니 했습니다. 버릴 것. 하나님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감사로 받아들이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껍데기도 없다는 거예요. 알밖에 없다. 알밖에. 요새 끄덕이도 쓰레기도 채우기 힘듭니다. 우리 사모는 쓰레기병에 걸려가지고 출발만 하면 어디 외국만 나가면 쓰레기 들고 나옵니다. 우리는 하도 교회 오면서 쓰레기 많이 나온 게 다 처치 곤란해서 그분도 다 가지 못하거든요. 쓰레기 사모가 되어서 끄떡으로 쓰레기 갖고 다녀요. 쓰레기 노예로지 걸리는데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 뭐라고 쓰레기 한 톨도 안 나오고 알곡만 주겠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이 줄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까? 미국의 국립과학연구소에 있는 건강관리소가 있는데 에데슨 박사가 이 감사하는 사람과 감사하지 않은 사람 두 가지를 이렇게 A, B로 나가지고 이 건강 상태를 테스트해 보니까 이 감사하는 사람은 100% 건강이 양호하고 축복받는 사람이었고 또 평소 때 나쁜 생각을 가지고 나쁜 말을 하고 함부로 하고 이런 사람들은 80%가 암환자, 질병으로 허덕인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탈무드에 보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과 모든 사람에게 칭찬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1절 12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를 자족하기를 배웠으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예수 안에서 배웠다. 예수 안에서.
품도 축복도 은혜도 능력도 다 그 비결을 하나님께 배웠다. 인내도 하나님께 주신 것, 은혜도 하나님 주신 것, 능력도 하나님 주신 것, 축복도 하나님 주신 것, 모든 것 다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일체의 비결을 이렇게 배웠다.
아멘.
그 유태인들은 항상 하나님 말씀 들고 갑니다. 뭐 전쟁터에도 하나님 말씀 들고 갑니다. 미국에 이민 갈 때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가지고 우리처럼 이렇게 이삿짐 갖고 다니는 놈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지혜만 가져가다. 지혜만. 하나님 주신 말씀만 가슴에 품고 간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 가득 차 있다. 사람이 대부분 죽을 때 후회하는 것이 많이 있다 합니다. 좀 사랑할 걸, 좀 즐길 걸, 좀 베풀 걸, 좀 잘해줄 걸, 이런 항상 껄껄하다가 사람이 죽어간다. 그래서 서두에 제가 말씀했습니다만 우리가 마음 크게 들었습니다. 한 마음을 이렇게 하면 그쪽에 집착하게 되고 그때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비록 교회가 약하고 보잘것없지만 내 마음의 자정, 내 마음의 기쁨을 느끼고 내 마음의 만족감을 느끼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또 나로 인해서 내 아내가, 나로 인해서 내 남편이, 내 자식들이, 내 손자들이 정말 할아버지 때문에 내는 행복했다는 소리를 꼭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들으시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행복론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사오니 행복한 인생론, 행복한 교인, 행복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